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어, 오늘도 일을 마치고 <laughs> 집을 가기 전에 잠깐 예, 들릴 데가 있어서 좀 가보고 있습니다. 오늘 갈 곳은요, 어, 예, 보시면 자, First Colony Mall이라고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여기 제가 있는 데가 이제 텍사스 뉴 테리토리인데 이쪽에 인근한 몰, 그러니까는 뭐 몰 단지입니다. 여러 가지 이제 백화점이나 이런 게 다 얽혀 있는 그런 곳, 몰이라고 하잖아요. 예, 그곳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예, 이 안에 가면은 볼 게 어, 크게 두 개 있어요. 그 피규어 관련해 가지고는. 자, 뭐냐면은 우선 처음 들려, 들릴 곳은 어, 제가 그 네이버 카페에 많이 올린 그 게시물 중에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예, 게임스탑이라고 제가 많이 올렸을 거예요. 그렇죠? 예, 거기 일단 한번 가볼 거고요. 그 다음에 바로 건너편에 보면은 그 게임스탑 제휴업체인데 똑같습니다. 그냥 이름만 다르고 그래가지고 하지만 띵킥이라고 예, 저기 간판이 보실지 모르겠는데 예, 그 두 곳을 들려볼 거예요. 그리고 위층에는 어, 그 백화점 같은 형태인데 예, 여기 이제 저기 보시면은 예, 제이씨페니라고 있는데 저기는 이제 전문 백화점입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어, 그 애들 장난감 이런 데 모아놓은데 어쩌다가 마블 레전드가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백화점이라 가격이 예, 그냥 리테일 같지 않아요. 약간 더 붙여먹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, 거기는 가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collection도 별로 없고요. 자, 오늘의 처음 매장인 예, GameStop 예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벌써 마블 레전드 몇 개가 보이는데 자, 뭐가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마블 레전드 잔뜩 있습니다. 그렇죠? 어우, 최근에 나온 쓰리팩이죠. 예. 울버린, 그 다음에 진그레이, 그 다음에 사이클롭스 쓰리팩. 음. 예, 오늘은 뭘 사진 않을 겁니다. 제가 여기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<clears throat> 이 게임스탑이나 띵킥은 가격이 조금 세요. 그래서 예, 육십구 불. 이제 이걸 살 경우에는 어, tax까지 하면은 칠십 불을 훨씬 넘는 그런 가격에 구매를 하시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오버워치 있고, 그 다음에 레전드 헬라 하고 스커지 투팩. 그 다음에 이거는 어, 게임스탑 그 exclusive 같은데 그 닌자 거북 예, 올해 나왔더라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예, 데드풀 투팩. 투팩이라 불러야 되나 이거? 원숭이랑 같이 나왔는데 이게 자세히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음. 저는 뭐 데드풀에는 아예 관심이 없어서 예, 이거는 그냥 보고 그냥 넘깁니다.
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예, 앤트맨 있죠? 앤트맨. 예. 아, 이게 가격이 좀 아쉬워요. 여기가. 이게 지금 아마존에서는 어, 이십육 점 구구 불에 팔더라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조금만 더 지켜봤다가 가격 좀만 더 떨어지면은 아마존에서 구입 바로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면은 나이트크롤러 있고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냐? 자, 나이트크롤러 뒤에가 또 다른 나이트크롤러가 하나 더 있고, 그 뒤에는 이제 파워레인저, 그 다음에 팔십 주년 토르, 그 다음에 레슬링 피규어 있고, 그 옆줄에는 모탈 컴뱃. 어우, 서브제로구나. 야, 멋있게 나온 것 같긴 하네. 서브제로 자체가 영하란 말이잖아요, 그렇죠? 얘는 이제 ice를 무기로 하니까. 그 다음에 fatality 하면 이제 척추 뽑는 거 <laughs> 표현 잘 해놨네요. 근데 전 뭐 모탈 컴뱃은 게임도 안 하기 때문에. 어, 나이트크롤러 많이 보이네요. 하나 더 있죠. 그 다음에 나이트크롤러 또 있고, 맨 뒤에 뭔가요? 또 나이트크롤러가 있습니다. 야, 이 뭐 나이트크롤러가 다섯 마리예요. 자, 옆에 보면은 미스터 시니스터하고 시니스터,
Uh, when do you have to go? Hmm? When do you have to go?
그 다음에 파이썬 and 울버린.
Oh, oh.
예, 뭐 이렇다 할 애들은 없네요.
And you'll be done with your classes already by then?
그 다음에 아래 스타워즈를 좀 볼까요? 스타워즈를 보면 음, 스타워즈는 제가 이게 캐릭터 이름을 몰라서 딱히 뭐 그냥 보여드리는 한데 뭐 뭐가 새롭다, 뭐가 얘는 뭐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
I forget. I have to my class. I have that's the seven. Uh, my first had like at eighty-seven. I ended up taking it out one night.
그냥 이런 게 있구나, 음, 그 정도 제가 보여드릴 수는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신상 같은 건 뭐 누가 신상이고 누가 <laughs> old 이런 걸 제가 아예 알지를 못하니까는. 음. 근데 대충 이런 애들은 신상 같아 보이네요. 예. 그다음에 밑에 보면은 디씨도 있고요. Collectible. 어, 그다음에 모탈 컴뱃 하나 또 있네요. 스콜피온. 어, 얘가 스콜피온이야? 어, 얼굴이 저렇게 열려 있으니까는 또 모르겠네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봤던 섭시로인데 이제 다른 모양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자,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원더우먼에다가 어, 어떤 디씨 피규어 같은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원더우먼 있고, 그 다음에 옆에는 이제, 아, 왜 자꾸 떨어져. 어, 저 뒤에 보시면은 제가 아는 배트맨 그 빌런 중에 한 명인, 예, 펭귄 있네요. 펭귄. 얘는 영화에서 봤던 걸로 제가 참 기억을 합니다. 음, 조커야 뭐 워낙, 워낙 유명하니까.
그 다음에 치타라는 애인데 얘는 디씨 같은데 뭐, 뭐 나오는 캐릭터겠죠. 자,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이제 펑코팝, 예, 엄청 많죠. 위에서부터. 펑코팝은 요즘에는 뭐가 새로운지를 모르겠네요. collecting 안 하는 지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. 음. 그 다음에 데드풀 보이고, 어, 바티스타도 나왔구나. 얘가. 펑코팝 얘들이 참 이 그 라이센스만 얻어가지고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초창기 예, 사이클롭스 모델 모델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예, 닉 퓨리도 있네요. 닉 퓨리 캐릭터 특징만 잘 살려가지고 예, 단순하지만 그 모을 수 있는 예, 동기유발을 하게끔 잘 나왔어요. 펑코팝 보면. 여기 보면 이제 크리링, 드래곤볼 아시죠? 예, 대머리에 나와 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을 보시면 파워레인저랑 저기 스타워즈 검이 있네요. 어, 저기 저 검이 어, 그 로스란 곳에서 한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제 인근에 있는 로스는 제가 아는 한 그런 거 안 가지고 있거든요. 언제 한번 가보, 가보긴 하겠습니다. 근데 뭐 큰 기대는 안 하니까. 근데 약간의 기대도 되는 게, 어, 그 지금 그 홀리데이 시즌 오고 있거든요. 블랙 프라이데이랑 어, 그 크리스마스랑. 그러니까는 아마 다시 예, 스톡 이렇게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그 기대 안고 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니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. 예. 자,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예, 레트로들 잔뜩 걸려있죠. 네, 그러나 역시나 스톰은 예, 찾아보기가 힘듭니다. 아이고. 어, 로키 있고, 그 다음에 뭐 다 그, 그 애들이 거기에요. 참고로 제가 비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얘들이 이 게임스탑에서는 가격이 이십삼 점, 이십이 점 구구 불입니다. 시작이 이십삼 불이에요. 그러니까는 마블 레전드 하나를 구입하게 되면 tax해서 한 이십오 불 정도. 예. 일반 매장에서는 이십이 불 조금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이제 붙여먹는 그런 건데. 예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? 아래 보시면 이제 드래곤볼 피규어, 뒤에는 토어 있고요.
이쪽 뒤에 보면은 예, 가디언, 둠. 음, 이게 요즘에 나왔나요? 어제 그 워그린스에서 한번 본 것 같긴 한데. 그 다음에 또 뭐 새로운 게 있나? 그동안 안 본 게. 그 다음에 이제 눈요기해라고 얘들은 항상 여기다 이렇게 놨습니다. 보면은 이제 원더우먼이랑 어, 얘는 이름이 뭐야? 어, 제 이름을 잘 모르겠네. 그 다음에 플래시 있고, 그 다음에 손오공 있고, 그 다음에 스타로드, 그 다음 메탈 기어 솔리드, 가운데 배트맨에다가 collectible 사십 불. 예. 스태츄, 그러니까는 이 조각, 이 스태츄가 참 보는 맛은 있어요. 근데 움직이지 못해서 저는 안 움직이는 건 안 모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스태츄는 관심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어, 저쪽 clearance 한번 가볼까요? 음, 여기는 이제 재고떨이 그런 개념이라서 딱히 뭐 없는 것 같긴 한데요. 음, 그 다음에 저쪽 보시면은 건틀렛 있고요. 이쪽에 미스테리오가 뭐가 나왔나? 이게 배트맨. 아, 미스테리오. 여기 보면은 스태츄 같긴 한데 얘도 잘 보이지가 않아서 이게. 그다음에 할리퀸 있죠. 그 다음에 포이즌 아이비, GameStop 어, 전용으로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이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에마 프로스트, 이거 조금만 싸면은 제가 구입할 것 같긴 한데 <laughs> 엑스맨 관련이라서. 그 다음에 어, 어, 저쪽에 보면은 어, 헐크랑 많이 풀렸네요, 보니까. 어. 음, 그레이 헐크랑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예, 데드풀 이렇게 풀렸습니다. 어. 네, 뭐 저는 말씀드렸듯이 제가 관심이 없는 캐릭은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냥 저 정도만 있다라고 눈여겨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펑코팝 많이 걸려 있는 것 같은데 어, 그루트 뭐가 또 다른 게 나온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저쪽에 있는 것들은 제가 달라고 하기가 그런 게 사지도 않을 거면서 <laughs> 괜히 한번 어, 또 영상에 담아보겠다고 말 걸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, 물론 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 건 아닌데 제 개인적으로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제가 항상 그 게임스탑이나 이 띵킥 올 때는 전 뭘 사러 오는 그런 건 없어요. 크게 진짜 얘는 딱 보고 여기 아니면 아니다 이런 게 아니면은 여기는 다 눈요기입니다. 그냥 어, 어쩌다가 이 몰에 한번 왔을 때 한번 그냥 들려보고, 예, 뭐 있나 보고 그냥 가는 거죠. 예, 조커랑 그다음에 캣우먼, 약간 어둡네요. 그다음에 할리퀸하고 배트맨, 그다음에 데드풀, 예, 스쿠터에 있는 거 이게 올려놔가지고 꺼내기가 좀 그렇네요. 그다음에 어, 어벤져스 라닌, 예, 게임스탑 전용인데 얘도 스태츄라 제가 모, 모으는 게 아닙니다, 저는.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오버워치 전 게임도 안 하기 때문에 예, 이 정도 나온 것 같고, 예, 이 매장은 다 그럭저럭 한 것 같습니다. 어, 음, 그나마 마음에 드는 게 이거 쓰리팩이죠. 그렇죠? 음, 이 참, 이 헤드가 참 잘 나왔어요. 그죠? 진 그레이 헤드가. 자, 그러면은 게임스탑은 이 정도로 둘러보고요. 반대쪽에 있는, 예, 띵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